안녕하세요. 시댁이야기 라디오입니다. 이혼했어요. 혼자 사는 게 훨씬 좋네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1년 못 채우고 이혼했고 사연을 보내기엔 젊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26살 여자입니다. 원래 페이스북을 포함하여 어떠한 SNS도 하지 않는데 연애부터 결혼, 그리고 이혼을 하게 된 과정까지가 너무 허탈하고 많은 생각이 들어서 시댁이야기 라디오에 제가 느끼는 감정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사연을 보냅니다. 제가 25살 때 남편과 결혼을 했고 혼전 임신 그런 거 전혀 아니고 그냥 제가 너무 어리고 세상 물정도 모르고 멍청해서 결혼을 결정했던 것 같아요. 남편은 저보다 7살이 많고 뭐가 그렇게 좋았던지 이 남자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평생 하겠다는 생각을 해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스러워요. 저는 흔히 말하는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은수저는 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랐고 사업하시는 아버지 덕에 남들보다 좀 더 풍족하게 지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외동딸이고 남들보다 조금 체구도 작고 어렸을 때부터 잔병치레도 많았던 탓에 부모님은 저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해주려고 하세요. 그렇다고 제가 버릇없는 행동을 해도 가만두셨던 것은 아니고 예의를 중요시하며 바르게 커왔다고 생각합니다. 대학교를 진학했으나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자퇴를 결심했을 때도 제 편에 서서 다른 배움의 길을 열어주시고 제 명의로 된 작은 가게도 하나 내주셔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냈어요. 남들처럼 연애도 하고 지내다가 현재 남편을 만났고 당시 23살이었던 저는 어린 또래만 보다가 30대의 남편에게서 어른스러움을 느끼고 결혼까지 결심을 했는데 그땐 제가 많이 좋아했습니다. 제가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도 남편이 장남이라도 별 생각이 없었고 둘이 좋으면 될 줄 알았으며 지금은 제 짧은 생각을 너무나도 후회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하나뿐인 딸이 시댁에서 고생할까봐 예단 혼수 뭐 하나 빠지지 않게 해주셨고 심지어 남편이 집을 해올 때 부족한 3천만 원을 이자 없이 내주셔서 매달 100만 원씩 드렸어요. 거의 5대5로 결혼했지만 제가 돈을 조금 더 벌기에 저금하고 쓰는 돈은 제 돈이 조금 더 많았죠. 상견례 자리에서도 시부모님은 크게 나쁜 행색 없으셨고 크게 볼일 없다고 생각해서 간과했던 게 제 실수였어요. 고등학교 교사라는 누나분은 하나부터 저를 가르치려 들고 시부모님은 어려서 모른다며 무시하기 일쑤에 매일같이 저를 불러 일을 시키려고 하셨습니다. 이런 말하기 부끄럽지만 어릴 때부터 하고 싶은 건 모두 하라고 지원해 주셨던 부모님 덕에 한식, 일식, 양식 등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 요리를 좋아하는 터라 집에서 정말 남들보다 잘 해먹는 편입니다.
그런데 시부모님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제 모든 것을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돈가스 카레를 해먹었던 날 연락 없이 방문하셔서 저녁 메뉴가 이게 뭐냐며 카레에 돈가스가 웬 말이냐, 얼어서 뭘 모르네, 우리 아들을 이때껏 이런 걸 먹였네 하시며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는 저도 조금 화가 나서 연락 없이 오셔서는 무슨 말씀이시냐고 기분 나쁜 티를 조금 냈었어요. 그 외에도 어머님 아버님 결혼기념일이라며 조카들까지 모두 불러 삼계탕 10인분을 퇴근 후 저보고 준비하라고 하시질 않나 오늘 허리가 아프셔서 집 청소를 못했다고 시댁 와서 설거지랑 마당 청소 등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남편은 그냥 무시하라고만 하고 어떤 중재도 없었고 저희 아빠가 정비공장을 운영하시는데 규모가 꽤 됩니다. 직원분도 많으시고 그런데 시아버지가 저한테 말도 없이 아빠를 찾아가셔서 차 수리를 맡기고 온 적도 있고요. 아빠가 사장이다 보니 이리저리 거래처 방문할 일도 많아 정작 공장에는 직원분들만 계시는데 직원분들께 저희 아빠 이름 대며 호통치시곤 차만 맡겨놓고 오시고 부품이 좀 낡은 것 아니냐며 무상으로 새 것으로 갈아달라 하시고 저한테 막대하시는 것도 너무 속상한데 저희 부모님께도 민폐를 끼치시니 정말 너무 부끄럽고 화가 났습니다. 심지어 저희 아빠는 제가 알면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들까봐 저한테 말도 안 하고 두세 번 정도 요구를 들어줬고 남편 새끼도 알고 있으면서 저만 빼고 저희 집에 몹쓸 짓을 한 걸 숨겼던 거예요. 아빠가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다고 거절을 한 걸 가지고 시아버지가 저한테 다이렉트로 전화를 걸어 호통치시는 바람에 알게 되었어요. 그때 처음 상황을 듣고 기가 차서 남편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이 알고 있어서 더 배신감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 성격이 정말 다정다감하시고 큰소리 내는 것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저한테 말도 못하고 그렇게 저 몰래 공짜로 차 수리해주고 하셨던 거 생각하니 진짜 눈물 나고 죄인이 이런 기분일까 싶었어요. 엄마가 일본 여행, 홍콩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걸 좋아하셔서 제가 대학 자퇴하고 처음으로 알바를 해서 번 첫 월급을 몽땅 털어 부모님 제주도 3박 4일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21살 때 첫 편의점 일을 해서 여행 보내드린 거라 마음이 뿌듯했었는데 부모님도 그걸 기억하시고는 이번에 제주도를 한 번 더 다녀오시면서 그 기억이나 장문의 손편지를 써서 저희 집에 우편으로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그걸 남편이 보고 부모님 제주도 보내드렸냐고 난리가 나서 아니라고 어렸을 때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보내드렸던 옛날 이야기라니까 그래도 기분이 나쁘다며 왜 나쁜지 모르겠지만 자기 부모님도 일본 보내달래요. 우리 부모님 제주도 갔다고 시부모님들도 여행을 가야 한다는 게 이해도 안 되지만 왜 우리 부모님 제주도 갔다 오시는데 시부모님들은 일본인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걸 또 시부모님한테 전화해서 땡땡이가 여행 보내줄 거라며 그런 소리를 늘어놓아서 저는 안 보내드릴 거라며 난리 난리에 집안 날려먹을 뻔한 적이 있어요.
참고로 저희는 맞벌이라 월급을 각자 관리해서 제가 보내준다는 말이 제 월급에서 지출한다는 말이에요. 결국 못 보내드렸더니 신우가 전화와서 저보고 어려서 뭘 모른다며 지금이라도 여행 보내드리라고 한 살이라도 나이 더 먹은 사람 말 들으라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 외에도 시댁 제사에 남편은 일한다고 못 가니까 저만 가라던가 저보고 김장 못 담그러 올 거면 김장비 보내라며 명절 때 집 못 가게 하기 등등 말도 못할 정도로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 하루하루를 눈물로만 보내게 되었고 부모님과 함께 살았던 저는 하루하루가 즐겁고 제가 하고 싶던 일을 하는 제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집에 가서 부모님 얼굴 보는 것도 기쁘고 부모님과 나누는 대화 한마디 한마디가 행복하고 즐거운 기억이었죠. 결혼 후에는 아침에 일어나 아침 준비를 하는 엄마를 돕는 것도 설거지하는 아빠를 말리며 웃음 짓던 일도 너무 그리웠어요. 부모님 목소리를 들으면 눈물부터 나고 목소리에서부터 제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이 티가 나서 부모님이 마음 아파하실까봐 대화하기가 겁도 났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고 일하고 집 와서 밥, 청소, 시댁 안부 전화, 시댁일 등 제 시간은 단 1분도 없는 것 같아서 집에서 게임을 하는 남편을 보면서 제 인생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다짜고짜 퇴근하고 연락 없이 친정으로 갔는데 엄마 아빠가 원래 같이 살던 사람들처럼 왔냐고 자연스레 반겨주는데 눈물이 터져서 나 못 살겠다고 너무 힘들다고 앞뒤도 맞지 않게 횡설수설하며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 나 이렇게 산다고 엄마 아빠가 집에서 자고 가라고 이제 그 집 안 보낸다고 이혼해버리라고 난리셨어요. 화가 나셨는지 시댁 찾아가서 화 안 내시는 분들이 쌍욕까지 하면서 남의 집 귀한 딸한테 어쩌고 하며 화를 내셨었습니다. 이혼하는 과정도 참 험난했으며 시댁 식구들이 집에 찾아오기도 아빠 직장에 찾아오기도 욕 문자를 보내다가도 미안하다고 구구절절한 문자를 보내는 시댁 식구들이 너무 밉고 소름 끼쳤어요. 그렇게 이혼하고 다시 제 인생을 살게 되니 너무 행복하고 이 사연을 써보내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혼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둘이 만나 혼자 살 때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결혼인데 혼자 살 때보다 힘들면 그게 결혼인가 싶네요. 아직 우리나라는 전통을 빙자한 잘못된 문화가 깊숙이 박혀있기에 여자가 집을 해오고 결혼 비용을 100% 다 내고 남자가 숟가락만 가져와도 결국 재산은 여자가 지내고 밥은 여자가 합니다. 안 하는 집도 있겠지만 하는 집이 더 많기에 말씀을 전하며 한 번의 이혼으로 많은 상처를 얻은 후에 생각했어요. 두 번 다시 결혼을 하고 싶지 않다고 제 어린 선택과 섣부른 판단이 이런 불행을 불러왔지만 단지 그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결혼하시는 분들이 결혼하기 전에 이런 전반적인 문화를 확실히 이해하고 저처럼 슬픈 결혼 생활을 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결혼을 해서 내 생활이 불행하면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20년 넘게 나를 봐왔던 부모님까지 힘들어해요. 내가 조금만 힘들어도 행복한 척 한다고 해도 결혼 생활이 불행하구나 바로 아시는 게 부모님이고, 제가 눈물 흘리면 부모님들은 피눈물 흘리십니다. 여러 사연을 접하다 보면 남자 집안이 정말 개쓰레기 차반인데도 이혼 못하고 결혼을 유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용기를 가지시라고 사연을 보내봅니다. 꾹 참고 살아가는 거, 그거 정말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행위라고 생각하며 사연을 보내면서도 괜히 울컥하네요. 저는 제 사연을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자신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셨으면 하며 우리나라의 이런 결혼 문화가 하루빨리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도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사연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